설문조사를 제가 최근에 진행한 거, 저번 주 금요일에 진행했던 설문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신이 달리기를 잘한다고 생각하는가라는 설문이었는데요. 지금 제가 이제 녹음을 하고, 녹음을 하고 있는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인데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몇 분이나 답을 해주셨는지. 네, 지금 답을 해주신 구백 분 이상이신 것 같은데요. 정확히는 네, 지금 구백육십구 명이 여기 설문에 답을 해주셨습니다. 투표에 참가해 주셨는데요. 제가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는 나쁘지는 않지만 잘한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다 라고 하신 분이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달리기를 나는 잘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신다는 분이 삼십 퍼센트. 뭐 자랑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하는 편이다, 잘하는 편이다 라고 생각한다가 십구 퍼센트. 그리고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꽤 잘 달린다고 생각한다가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 제가 이런 설문을 올린 이유는요, 달리기를 잘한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가 조금 궁금해서였습니다. 사람마다 달리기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준이 다들 다를 거거든요. 어떤 분들은 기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또 어떤 분은 뭐 또 다른데 기준이 있겠죠. 대부분은요, 아마도 기록을 기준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 기록이 기준이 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뭐 부정을 하는 거는 아니지만요, 세상의 모든 것들이 뭐 하나의 기준만 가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달리기 선수가 될 것도 아닌데 더더욱 기준을 하나만 가질 필요는 없겠죠. 아, 제가 생각하는 달리기를 잘한다는 것은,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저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또 거기에 맞춰서 자신의 달리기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이 저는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마라톤 선수이고요, 또 뭐 저희 목표가 두 시간 십 분이다 라고 한다면 그걸 달성했을 때 저는 제 스스로 잘했다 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혹은 제가 마라톤 선수인데 조금씩이라도 기록을 단축해 나가는 것이 목표라고 한다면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그 기록이 남들보다 좀 떨어지더라도 어쨌든 내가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다면 스스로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분에게도 잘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마라톤 선수고 뭐 승부나 기록에 관계없이 어쨌든 나는 최선을 다하겠다, 내가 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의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것들이 목표라고 한다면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나 스스로 참 잘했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marathon 선수가 아니라면요. 어, 아니더라도 어쨌든 내가 신체적 특성이 어떤 신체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저희 어떤 심리적인 특성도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그걸 달성해 나가기만 한다면은 정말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보통 사람들에 있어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달리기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그걸로 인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저의 목표거든요. 달리기라는 이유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속도나 기록 같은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도전을 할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꾸준히 달리기를 하면서 달리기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내 마음이 뭔가 충만해진다면 저는 굉장히 제 스스로 아, 넌 달리기 잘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그렇게 뭔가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내 삶이 풍요로워지고 아까 궁극적으로 얘기했던 행복한 삶을 살아나간다면 진짜 저는 달리기를 최고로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남들한테도 좀 떳떳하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잘한다는 것의 기준이 남에게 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자신에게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건 역시 저의 기준이고 저의 생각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지를 선택하셨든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거를 얘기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뭘 선택, 어딘가 선택하시는데 내가 이걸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했을까? 과연 나는 달리기를 잘한다는 것의 기준이 무엇이었기에 그렇게 답을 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답이 나온다면요. 그걸 좀 더 저희들이 확장을 해 나간다면 나에게 있어서 일을 잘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나에게 있어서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좀 더 더 크게 나아간다면 나에게 있어서 잘 산다는 것, 잘 산다는 것의 기준은 무엇일까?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